안녕하세요. 조아방의 아띠입니다. 오늘은 식물 이야기가 아닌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원예 팁을 소개해 볼까 하는데요. 사실 이걸 원예 팁이라고 소개하기에는 조금은 부끄럽지만 그래도 필요한 분이 있으시다면 조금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 전에 역시 제 영상에 질문, 댓글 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건너뛰고 싶으신 분들은 밑에 있는 이 시간대로 가주세요. 어여쁜 자야님께서 수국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어요. 수국 물꽂이를 했는데 금세 물러진다고 하셨네요. 제가 수국 물꽂이 방법을 알려드릴 때 이거는 세균과의 싸움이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자를 때도 꼭 소독된 도구로 예리하게 잘라야 되고요. 물도 자주 갈아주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끝부분 더 썩거나 이제 물러지게 되거든요. 그리고 너무 높은 온도에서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그렇게 다시 시도하셨으면 좋겠네요. 또 NS님께서도 댓글을 남기셨는데요. 수국 근황에 대해서 알려주셨네요. 여전히 수국이 깻잎에서 벗어나진 못했지만 분갈이를 통해서 성장을 하는 모습이 보였고 또 그 모습을 보면서 행복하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관리를 잘 해서 내년에 수국꽃을 볼 수 있게 응원해달라고 하셨습니다. NS님, 새순이 난다면 수국이 건강하다는 증거니까 내년에는 꼭 꽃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도 꽃이 피기를 꼭 기도할게요. NS님 수국에 화려한 꽃이 가득 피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제 거 대신 NS님 꽃에 수국꽃이 피도록 해주세요. <laughs> 이젠 원예팁이라고 하기엔 부끄럽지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에 이 칼라데아 제브리나에 대해서 소개한 적이 있었죠. 이 칼라데아나 고사리류는 공중습도가 높은 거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아파트에서 키우기에는 조금 까다로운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보통 가습기를 틀어놓는다던가 아니면은 화분을 물 위에 올려놓으신다든가 그런 방법을 쓰실 거예요. 그렇게 하는 방법이 좋긴 하지만 같이 주변 습도가 높아져서 집에 곰팡이가 피는 그런 일이 발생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칼라데아를 키울 때 봉지를 씌워서 키웠는데요. 봉지는 단점이 각이 잘 안 잡힌다는 게 단점이죠. 그래서 생각한 게 바로 이겁니다. 짠! 이불 가방. 네, 조금은 좀 약간 부끄럽지만 그냥 봐주세요. 요즘 이불을 사면 이런 투명 비닐백 같은 곳에 들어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어느 정도 각이 잡혀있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로 어느 정도 작은 화분은 덮을 수가 있겠더라고요. 투명 온실처럼 만들어주는 거죠. 한번 요거를 넣어볼게요. 이렇게 지퍼가 있으니까 열어서 그동안 저는 얘를 지퍼 이 가방에 넣어놨었거든요. 이렇게 해서 자, 이게 굉장히 좀 높아서 많이 <laughs> 비쳐서 잘 안 보이네요. 근데 이게 보시면 그렇게 아주 각이 잡혀 있어서 아주 탄탄하지는 않아요. 어느 정도 이렇게 서 있긴 하는데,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어디 갔지? 아, 여기다. <laughs> 이렇게 이런 생수병 많이 있잖아요, 집에. 그 생수병 같은 거를 살짝 안에 넣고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딱 넣어주면, 이렇게 양쪽으로 생수병을 넣어주면 이제 쓰러지진 않거든요. 비닐팩. <coughs> 아, 재채기. 자, 이렇게 생수병을 양쪽으로 넣어주면 어느 정도 이제 쓰러지지는 않거든요. 만약에 손재주가 좀 있으시고 좀 부지런하신 분들은 이 안에다가 막대기 같은 걸 집어넣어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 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아이디어는 여러분들이 더 많으실 테니까 아마 이런 제품이 작게 온실 제품으로 나온 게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어쨌든 저는 집에 있는 안 쓰는 이불 가방을 한번 재활용해 봤어요. 확실히 비닐 안에 있으면 이런 칼라데아들이 입마름이 없이 건강하게 잘 컸던 것 같아요. 물론 <laughs> 저의 실수로 과습으로 이렇게 되긴 했지만요. 이것도 어찌 보면 재활용이기도 하고 또 식물을 키우는데 도움이 될까 싶어서 조금 부끄럽지만 소개를 해보았습니다. 습도가 높아야 하는 칼라데아류나 아니면 고사리, 그리고 씨앗을 발아할 때, 또 삽목할 때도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아, 맞다. 그리고 요거 씌워 놓으실 때 꼭 위에 구멍 한두 개씩은 뚫어 놓으셔야 합니다. 너무 밀폐돼 버리면 안에 곰팡이가 또 생길 수도 있거든요. 이거를 빼먹을 뻔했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아, 오늘은 머리를 좀 따봤습니다. <laughs> 나이에 안 맞게 참 주책스럽죠. <laughs> 그래도 나이 한 살이라도 더 들기 전에 해보려고 이렇게 하고 <laughs> 있습니다. 약간 발악 같은데 그냥 이해해 주세요. 어차피 이러고 밖에 나갈 거 아니거든요. <laughs>